안녕하세요. 3D 맥스맨입니다. 지금 여기가 by polygon으로 따로따로 extrude 했는데도 마치 안 갈라지고 그대로 나오네요 하셨는데요. 지금 이게 normal 방향이 평면이라서 그렇습니다. 제가 보기엔 그래요. Normal 방향이 평면이 아니어야지만 따로 갈라지는 게 보이지, 예를 들어서 이런 normal 방향이 이렇게 굴곡이 있으면 당연히 보이겠죠? 갈라지는 모양이 4개를 선택했을 때 이렇게 서로 이렇게 윗방향을 지르고 있기 때문에 extrude를 하면 서로 원방향으로 by polygon 나가면 갈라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같은 지금 모델링 하신 것처럼 갈라지지 않고 똑같은 모양의 박스, 그러니까 normal이 평면이라면 얘기는 달라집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안 갈라진 건 아니에요. 갈라졌지만, 네, 안 갈라진 것처럼 보이는 것 뿐이죠. 생각을 해서 이게 지금 평면인데 당연히 한 방향으로 나가지 않겠습니까? 네. By polygon을 하나, 뭐 그룹을 하나 차이가 없는 거죠. 다만 차이가 있다면 그룹을 했을 경우 지금 보시면, 자, 그룹을 했어요. 자, 면이 선택이 돼서 빼볼게요. 두 개가 붙어 있는 거죠. 점이 weld가 되어 있는 거죠. 세 개의 점이. 근데 by polygon을 하면 붙어 있지 않겠죠. 따로따로 나갔기 때문에. By polygon을 하면 똑같아 보이지만 면을 선택하면 얘네 점이 겹쳐 있는 거고 붙어 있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게 by polygon이 된 겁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강좌가 많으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